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우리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늘나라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은 다음에 벌어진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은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받았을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 그렇게 말하면서 성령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성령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영적인 것을 인간에게 알려주시는 분이 이제 나타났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알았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는 것과 같이 이해를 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뜻은 오직 성령님만 아실 수 있고 성령님만 아실 수 있고 예수님만 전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것을 보여줄 사람은 누구밖에 없냐면 예수님과 성령님밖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볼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봐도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지혜가 없으면 예수가 구원자라는 사실은 빼먹고 읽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도 아무리 열심을 내고 열정적으로 나아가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가 없으면 오늘 내 삶 가운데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실제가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구원이 실존적인 사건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사건이 되어야 합니다. 실제적으로 나를 구원하시는 일이 오늘도 벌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결과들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럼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이 그 구원의 과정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고 살아가면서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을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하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입니다. 그래야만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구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이것을 경험하는 자는 세상을 이깁니다. 복음이 세상을 이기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복음이 내게 실제가 되면 예수가 나를 구원하신 구원자고 내 삶에서부터 나를 이끌어내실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럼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열매는 세상을 이기는 이김까지 나타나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겼다는 게 뭐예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 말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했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 이 말입니다. 아볼로가 복음 전할 때 믿는 자들이 유익이 많았더라. 이 말은 그가 말씀에 능통하고 언변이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경험하게 될 때 그때 그 사실로 말미암아 그가 복음 전할 때 수많은 역사가 나타났는 줄 믿습니다. 영적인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영적인 것은 가리워졌기 때문에 잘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야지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돈보다 귀하고, 예수님이 성공보다 귀하고, 예수님이 내 즐거움보다 귀하고, 예수님이 건강보다 귀하다는 사실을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지혜로 깨달을 수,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